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무엘하 21장 15절부터 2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네 용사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어제 묵상 구절에서 말씀드렸듯 21장은 시간적으로 20장 다음의 내용이 아닙니다. 1장부터 20장까지 시간 순으로 진행되었던 다윗 왕가의 이야기 사이에 중요한 사건들을 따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블레셋과의 전쟁 역시 다윗 왕국 초기에 일어났던 일로 사무엘하 5장에 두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전쟁 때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봅니다. 특히 15절에 다시 이스라엘을 쳤다라는 구절로 보아 두 번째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일어났던 일로 여깁니다. 이 전쟁에서 다윗은 그의 부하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다 피곤하게 되었다고 나옵니다. 피곤하다의 원어가 아예프로 약해지다, 기운이 없다 라는 뜻입니다. 비진리를 상징하는 블레셋의 반복적인 침공에 진리를 가지고 있던 다윗마저도 지쳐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육을 입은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이후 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영적인 영향 아래 있던 용사들을 세워 승리케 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진리 안에 한 몸을 이뤄 서로의 연약함을 채워주며 비진리를 깨뜨려 나가는 것이 제사장 나라의 모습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16절부터 17절입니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이 대적하는 자들은 다 블레셋의 거인족들이었습니다. 창세기에서 나오는 니므롯부터 거인족은 비진리를 상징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인간이 보기에 큰 힘과 능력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소홀히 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16절에서 다윗이 상대하는 이스비브놉이라는 거인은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찼다고 나옵니다. 16절에서 다윗이 상대하는 이스비브놉이라는 거인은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찼다고 나옵니다. 300세겔은 약 3.4kg으로 노창 전체가 아닌 노창 날 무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창 전체는 매우 무거웠을 것으로 봅니다. 거인이 이런 무기를 들고 있다는 표현 자체가 그가 인간적으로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노창, 새 칼 등은 이스라엘에 비해 발달했던 블레셋의 철기 문화를 보여주며 병기와 군사력에서도 막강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보기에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인족 이스비브놉이 지쳐있는 다윗을 죽이려 할 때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거인족을 죽였습니다. 아비새는 요압의 동생이자 다윗의 조카였습니다. 그는 앞선 다윗의 왕정 이야기에서 약간 부족한 모습을 보이기는 하지만 다윗의 충성된 용사였습니다. 그는 이스비브놉에게 죽을 뻔한 다윗을 전장에 나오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등불은 성막에 꺼지지 않는 등불을 말합니다. 그 등불은 진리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밝히는 존재였습니다. 아비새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진리의 빛이라 여기며 그를 존귀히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실 때 그리셨던 그림이셨을 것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진리로 이스라엘을 비추고 그 진리에 반응한 제사장 나라 백성들이 비진리를 떠나 진리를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꿈꾸셨을 것입니다. 블레셋을 물리치는 모습을 통해 다윗과 용사들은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두 번째로 기록된 용사 십브개는 곱에서 전쟁을 할 때 거인족의 아들 중 삽을 죽였다고 말합니다. 곱이 어디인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블레셋의 성읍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몰아내고 블레셋 지역까지 밀고 들어가 그들을 진멸하고 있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죽인 삽 역시 거인족이었다고 나옵니다. 다윗의 진리를 쫓는 용사가 비진리를 상징하는 이방 지역 블레셋까지 쳐들어가 그 비진리를 깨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 베들레헴 사람 야레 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창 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세 번째로 기록된 엘하난이라는 용사도 곱에서 전쟁할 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습니다. 라흐미에 대해 직접적으로 거인이라는 표현은 없지만 블레셋의 대표적인 거인이었던 골리앗의 동생이었고 거대한 베틀채 같은 창을 소유하고 있던 것으로 보아 그 역시 강력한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 거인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엘하난 역시 다윗의 용사로서 진리를 들고 블레셋 지역 곱까지 깊이 들어가 강력한 비진리인 라흐미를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20절부터 21절입니다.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6개씩 모두 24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마지막 네 번째로 다윗의 또 다른 조카 요나단은 블레셋의 큰 성읍 가드에서 전쟁할 때 손가락과 발가락이 6개씩 있는 거인족을 죽였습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이 6개씩 있다는 것은 현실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다지증을 말하는 것이기도 했지만 영적으로 표현하고자 했던 것은 그가 다른 거인들보다 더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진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손을 뜻하는 원어 야드는 손뿐만 아니라 힘과 능력을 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 아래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는데 하나님의 힘과 능력 아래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거인족의 손발에 손가락, 발가락이 하나씩 더 있다는 것은 그 힘과 능력이 더 강한 존재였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거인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했다고 나옵니다. 능욕하다의 원어가 하라프로 비난하다, 조롱하다, 모욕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과거 사무엘상 17장에서 골리앗이 했던 행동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사람을 조롱하고 모욕하며 결국 하나님을 모욕하였습니다. 지금 이 거인 역시 자신의 강력한 힘과 능력을 믿고 동일한 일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강력한 존재도 결국 다윗의 용사 요나단에게 죽임당했습니다. 다윗의 네 용사 앞에 블레셋의 강력한 거인들이 다 속절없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22절입니다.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네 용사의 행적을 마무리하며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을 다 넘어뜨렸다고 기록합니다. 앞서 기록된 내용들에서도 나오듯이 다윗의 용사들은 모두 블레셋의 거인들에 비해 신체적인 열세를 보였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 신체적으로 무기도 다 거인들에 비해 보잘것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던 것처럼 다 거인들을 죽였었습니다.
이는 다윗의 용사들이 인간적인 능력이 출중해서 그들을 이긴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진리에 대해 승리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며 바라고 소망하셨던 모습이었습니다. 연약한 육신을 입었지만 진리를 굳건히 붙잡고 있는 왕이 세워져 그 진리의 빛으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백성으로 세워내고 그들과 함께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진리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소망하셨을 것이고 다윗과 용사들이 그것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기를 소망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진리의 가치를 따르는 용사들을 세워 함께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진리를 깨뜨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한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다윗과 같이 진리에 붙들린 왕 같은 제사장들을 세워가시고 그 빛을 보고 함께하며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을 세워나가고 계십니다. 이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다윗과 내 용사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기를 소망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